오늘의 말씀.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창세기 2장 1절에서 3절 말씀. 1789년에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났습니다. 혁명 세력은 개혁이라는 이름으로 많은 부분을 뜯어고쳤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달력을 통째로 바꾸려는 것입니다. 주간 7일째를 10일로 변경하는 것이지요. 손가락이나 발가락이 10개이듯 일요일도 10일에 한 번씩 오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그러나 속셈은 따로 있었습니다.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는 교회의 세력을 약화시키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근로자들을 가능하면 일을 많이 시키려는 의도도 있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기치 못한 부작용이 속출하였습니다. 사람들이 크고 작은 질병에 시달렸습니다. 뜻하지 않은 사고도 많이 일어났습니다. 공장의 생산량은 오히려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혁명 세력은 어쩔 수 없이 주 7일제로 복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7일마다 휴일을 두고 휴식을 취하며 예배를 드리는 것은 단순히 사람의 머리에서 나온 발명품이 아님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기원에 있어 특별한 면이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에 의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인간들이 임의적으로 바꿀 경우 감당할 수 없는 부작용이 발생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날에는 전 세계적으로 7일마다 공휴일로 휴식을 취하는 7일 주간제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 기원은 오늘 본문에서 보는 것처럼 안식일 제도에서 시작합니다. 구약의 안식일 제도는 창세기 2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에서 시작했습니다. 본문 말씀을 바탕으로 하나님은 후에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십계명을 주시면서 이 중에 4계명으로 안식일을 지키도록 하셨습니다. 그럼 본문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본문의 1절은 천지창조의 마치심, 2절은 하나님의 안식하심, 3절은 일곱째 날을 복주시고 거룩하게 하시는 내용입니다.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창세기 2장 1절에서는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라며 창세기 1장에서 진행된 하나님의 6일간에 걸친 창조 사역이 모두 마쳤음을 설명합니다. 창세기 2장 2절에서 하나님이 안식을 하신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창조 사역을 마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곱째 날에 마치신다라는 말씀이 나오지요. 우리는 6일간의 창조로 모든 것이 마친 것으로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7일째 되는 날을 하나님이 안식하심으로 창조가 완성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창조와 안식을 한 짝으로 하여 창조의 과정을 완성하셨습니다. 따라서 안식일은 단순히 휴식하며 즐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한 과정에 참여한다는 자세로 임해야 합니다. 창세기 2장 3절은 하나님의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안식하신 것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의 사계명을 통하여 안식일 제도를 주신 이유를 밝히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기억하고 경배하며 안식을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이를 위해 다른 날과 구별되는 거룩한 날로 지킬 것을 말씀합니다. 그럼 본문의 의미와 교훈을 살펴볼까요? 첫째, 안식일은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입니다. 인간 사회에서 여러 기념일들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생일이나 결혼기념일이 있습니다. 국가적으로는 8.15 광복절과 같은 기념일이 있습니다. 이런 기념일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기념일을 지킴으로써 그날의 의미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마음을 새롭게 다짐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이 6일간의 창조하신 과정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입니다. 안식일을 지킴으로써 세상은 하나님에 의해 창조되었음을 고백하는 창조신앙을 다지는 날이기도 합니다. 특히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축복하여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날을 예배로 기념하며 경배하는 날입니다. 둘째로 안식일은 축복을 받는 날입니다. 복은 사람이 발명하거나 노력하여 얻는 결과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은혜로서 주시는 것입니다. 가령 인간이 땅에 씨앗을 뿌려도 하나님이 햇빛과 비를 주시지 않으면 인간의 노력은 소용이 없습니다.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축복을 허락하실 때 인간은 각양각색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복의 통로로 삼고자 안식일 제도를 두셨습니다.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이 창조 사역을 마치시면서 복을 주시는 부분이 나옵니다. 새와 물고기와 짐승과 그리고 사람에게만 특별한 복을 주셨습니다. 복의 내용은 짐승이나 사람이나 동일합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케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생명이 있는 존재들에 대한 번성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이 장의 첫 부분에서 다시 복을 주시는 부분이 나옵니다. 안식일에 복을 주시는 것이지요. 안식일은 생명이었습니다. 단순히 하루라는 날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이 날을 복을 주셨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짐승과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면 창세기 1장에서 약속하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케 하시는 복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에서는 사람뿐 아니라 짐승까지도 철저하게 안식일을 지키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셋째로 안식일의 복을 받으려면 온전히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거룩은 히브리어 원어로 구별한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안식일을 다른 날과 떼어서 구별하여 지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으로 지켜야 합니다. 구약에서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제사를 드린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경배하는 것입니다. 육체의 안식뿐 아니라 영혼의 안식까지 누리는 것입니다. 구약의 안식일은 신약에서 주일로 발전하고 완성되었습니다. 주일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로 주님의 날입니다. 따라서 주일을 지키면 안식일을 지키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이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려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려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신 것처럼 구약의 율법은 예수님에 의해 완성되었기 때문입니다. 묵상의 시간입니다. 주일 성수는 현대의 성도에게도 필요합니다. 창세기 1장 28절과 창세기 2장 3절에서 약속하신 축복을 누리려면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일부 교단이나 과거 신앙이 열심히 있었던 세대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기억하고 기쁜 마음으로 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이날은 여호와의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시편 118편 24절 말씀. 우리에게 복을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예배와 봉사와 영육간의 휴식으로 주일 성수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성장케 하시고 번성케 하는 복도 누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